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정책과 부동산 시장에 맞서지 마라 라는 주제 하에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가 먼저일까요? 아니면 시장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정책이 먼저일까요? 이런 질문을 하다 보면 음, 뭐 닭이 먼저냐? 아니면 알이 먼저냐? 이런 이야기까지 하게 되죠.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합니까? 닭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달걀이 먼저일까요? <laughs> 네, 뭐 이렇게 생각들 하신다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시대에는 생각할 수 있는 여유적인 시간이 없는 그런 시대에 사는 것 같아요. 여유로운 시간이 있다면 스마트폰을 봐야 되니까, 또 시간이 있다면 피씨를 봐야 되니까, 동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나만의 시간, 또 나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 그런 시간들이 없어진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와중에 제가 잠시나마 여러분들한테 잠깐이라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투자가 먼저일까요? 시장이 먼저일까요? 부동산 정책이 먼저일까요? 네. <laughs> 뭐 답은 없겠죠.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게 됨으로써 부동산 시장이 올라가는 거고, 또 부동산 시장이 너무 과열되다 보면 정부가 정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겠죠. 어, 요게 이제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흐름을 잘 타셔야 되겠죠. 이러한 흐름하고 거꾸로 가는 투자를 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투자를 하는 거고, 이런 흐름에 발맞춰서 잘 나간다면 우리는 잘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잘 투자를 한다는 거는 돈이 많이 생기는 거고, 잘못 투자를 한다는 거는 그동안 열심히 번 돈을 까먹는 거잖아요. 이것만큼 중요한 또 판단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희는 중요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에, 부동산 상승 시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죠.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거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얼마나 기분 좋아요. 음, 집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더더욱 좋겠죠. 또 어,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게 막 올라가고 있어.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또 역으로 생각한다면 집을 사지 못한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속상해요. 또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데 그 초기에 내가 팔고 나왔어. 그러면 얼마나 또 기분이 나쁘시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또 얼마나 또 기분이 또 안 좋아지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라도 문제라는 거죠. 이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 보면 이 부동산에 대해서 이게 사고 파는 목적이 어느 정도는 또 거주의 목적, 또 투자의 목적이 병행돼야 되는데 오로지 또 투자의 목적으로만 또 집을 사 모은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또 사회적 문제가 발생되는 거는 또 당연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더 나아간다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이제 극렬하게 나타난다는 거죠. 또 정보를 흡수할 수 있는 사람과 정보를 흡수하지 못하는 사람들 간의 차이가 또 나타나고, 또 정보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은 수익이 더 많이 창출되고 정보가 없는 사람들은 또 잘못된 투자를 할 수 있어가지고 수익이 또 깎아먹는 그런 경우의 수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상승 시장을 놓고 보더라도 우리는 뭐가 양극화 시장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 이걸 가만히 놔둘 수는 없겠죠. 따라서 정부 입장에서는 부동산 시장에 개입을 하게 됨으로써 규제 정책을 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규제 정책이라는 거는 앞선 강의 시간에 충분히 말씀드렸죠. 양도소득세를 강화하고 보유세를 인상하는 거고, 대출 규제를 하는 거고, 분양가 상한제를 뭐 규제를 한다든가 토지거래 허가제를 묻는다든가 이런 방법으로 인해서 규제 정책을 핀다는 얘기죠. 그러면 정부가 또 규제 정책을 피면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그 현재 부동산 시장, 하락하는 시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처럼 또 부동산 가격이 또 이렇게 하락만 하게 되면 또 사람들이 또 문제가 발생하겠죠. 어떤 문제냐니까 집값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 가격이 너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역전세가 일어날 수도 있죠. 어, 집을 팔았는데도 현재 세입자한테 줄 돈이 없는 그런 역전세가 나타나는 거죠. 즉 시세가 이억인데 현재 거주하고 있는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이 이억 이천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집을 팔아도 현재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다 돌려주지 못하는 그런 경우의 수도 발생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부동산을 사는 사람이 주로 들게 됨으로써 거래량이 급감하게 되겠죠. 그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부동산을 취득할 때 납부하는 취득세가 거두어지지 않는다는 얘기고, 부동산을 팔 때 납부가 되는 양도소득세가 거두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는 부동산 관련해서 세수, 즉 세금이 거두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자체 입장에서는 또 난리 나겠죠. 왜? 아니, 지자체가 그 지방세로 의해서, 즉 취득세, 뭐 주민세로 인해서 운영이 되는데 취득세가 거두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자체 입장에서는 재정적으로 좀 곤란을 겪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건설회사가 부도날 수도 있겠죠. 그럼 아파트를 짓다가 건설회사가 부도났다. 그거 분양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되는 건가요? 또 손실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다라고 한다면 대한민국 경기가, 내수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너나 할 거 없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지겠죠. 자, 이렇게 이런 분위기가 흘러가면 정부가 또 가만히 있을까요? 요건 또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나치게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정부는 또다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개입을 하는 거죠. 즉 완화 정책을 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완화 정책이란 거는 취득세를 인하하겠다. 그리고 대출 규제를 어느 정도 풀어주겠다. 그리고 부동산을 팔 때 양도소득세가 너무 부담이 되니까 양도소득세를 좀 면해주겠다. 아니면 양도소득세를 좀 인하시켜주겠다. 이런 규제 정책들을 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잘한다라고 한다면 상승할 때는 매수를 하는 거예요. 부동산 분위기가 좋아, 부동산 시장이 좋아, 그때는 상승 초기다 아니면 상승한다 라고 할 때 요거는 올라타시는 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때는 비록 내가 매수 타이밍이 고점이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고점이 아니라 저점이 되는 거예요. 왜? 계속 올라가니까. 그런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때는 지금 가격이 저점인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한 달, 두 달, 내지 육 개월, 일 년 지나 보니까 더 떨어지더라. 즉 지금 가격이 고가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 입장이라면 상승할 때는 매수를 하고 하락할 때는 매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참 쉬운 얘기죠. 이론상으로는 쉽죠. 저도 여러 번 마음 알아요. 요건 이론이라는 것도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건 이론이지만은 요거대로 움직이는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배종찬 교수님, 아, 그렇게 움직이는 사람이 이 세상에 이렇게 많습니까? 라고 여쭤보시면 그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 거죠. 지금은 타이밍이 바닥을 찍은 것 같고 이제는 올라갈 여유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론적 근거는 요로요로하고 경험적 근거는 요로요로하고 실무적인 근거는 요로요로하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올라갈 때 매수를 하는 거고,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 물론 이게 부동산 가격이 어렵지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지는 우리가 뭐 신이 아는 이상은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다만 우리가 어느 정도는 지금이 반등을 하고 있구나, 지금이 올라갔다가 지금 꺾어졌구나, 요런 감하고 느낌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순응하는 투자자들은 그냥 상승할 때 매수하는 거고 하락할 때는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을 펼쳐야 되죠. 그런데 순응하는 투자자들은 요러한데 요걸 만약에 거꾸로 했다. 상승할 때는 매도를 해버려. 그리고 하락할 때는 싸다 사야겠다. 더 사. 그러니까 더 떨어져. 그러니까 기분 나빠. 일 년, 이 년 지났는데 꾹 참았는데 더 떨어져. 기분 나빠. 그런데 그때 팔아버렸어. 그러니까 팔자마자 또 부동산이 또 올라가. 또 기분 나빠. 부동산 안 사. 계속 올라가네? 그래도 기분 나빠. 왜? 나는 상승 초기에 팔았기 때문에. 내가 이억 오백에 팔았는데 지금 이억 오천이야. 나 기분 나빠. 안 사. 이억 오천 하는 게 이제 이억 구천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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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기분이 나빠. 왜? 나는 이억 오백에 팔았으니까. 이게 이억 구천이라니. 세상에 이럴 수가. 나는 안 사. 근데 이게 삼억 됐어. 더 기분이 나빠. 이제는 자존심도 상해. 그리고 부동산 부자 얘기만 들어도 짜증이 나기 <laughs> 시작해. 그 와중에 주변 사람들이 나는 여고 이억 오백 주고 샀는데 삼억 됐어. 이런 말 하는 순간 열받아. 그리고 흥분이 돼. 이 부동산 투기꾸나. <laughs> 그리고 삼억에 삼억 오천 되고 사억 되고. 그 순간 또 야 이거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하겠죠. 그리고 또 투자를 해. 얼마? 삼억 팔천에. 또 사. 근데 그때가 또 꼭지야. 그때부터 또 떨어져. 그때부터 또 계속 떨어져. <laughs> 그러죠? 이런 투자가 반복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상담 전화가 들어왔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아니 똑같은 아파트인데도 올라가는 아파트가 있고 떨어지는 아파트가 있고 또 타이밍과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들어갈 때 들어가야 되고 나올 때 나와야 되는데 들어갈 때 나오고 나올 때 들어가고 이 거꾸로 가는 투자를 하는 거죠. 물론 그 마음도 이해가 돼요. 왜? 아니 본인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투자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 친구분이, 아니면 부동산에는 공부를 또 열심히 했다는 사람들이, 아니면 공인중개사 사장님들이, 주변에 부동산 자칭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을, 가만히 있는 여러분들을 꼬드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해라 뭐 해라 저래라 저래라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화뇌동 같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왕좌왕, 지금 이 시기는 어떤 시기인지를 구분을 못해. 들어갈 땐지 나올 땐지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이런 와중, 이런 세상에 우리들이 같이 살아가고 있으니까 요게 이제 문제라는 겁니다. 또 지금이 바닥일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왜? 아니, 생각은 자유지 않습니까? 생각은 자유야. 그런데 현명한 투자자라고 한다면 지금 같은 분위기에 우리가 왜 들어가냐는 얘기예요.
앙드레 코스토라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강세장에서는 최악의 종목을 선택해도 조금 벌 수 있으나 약세장에서는 최고의 종목을 선택해도 수익 내기가 힘들다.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드릴까요? 부동산 강세장에서는 최악의 종목을 선택해도 오른다. 그 어떤 것을 선택해도, 예를 들어서 빌라, 다세대, 오피스텔 선택해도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조금이라도 올라가. 아파트가 삼, 사억 오르면 제가 사지 말라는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그래도 오백만 원, 천만 원 올라간다고요. 그런데 부동산 약세장에서는 최고의 종목을 선택해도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 약세장에서 최고의 종목은 뭐 아파트지 않습니까? 아파트 가격도 뭐한다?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흔히 지금이 꼭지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아유, 그 꼭지 단위를 어떻게 알아요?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려고 그렇게 노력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일 등을 꼭 하려고 하지 마세요. 느긋하게 부동산은 이 등 해도 괜찮아요. 아니 뭐 남들보다 뭐 몇백만 원 어, 더 비싸게 줬다 하더라도, 아니 상승장에서는 올라가잖아요. 반등할 때는 올라가지 않습니까? 느긋하게 기다리세요. 즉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기회는요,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여러분에게 다가온다는 얘기예요. 쉬는 것도 멋진 투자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